몽크가 아까 제가 한번 얘기 드렸다시피 이게 명절 과자 묶음 세트거든요. 이게 좋은 거 묶여 있는데 모이고 보니까 좀 약간 거시기한 느낌? 아, 저 사원소 몽크 5회차 굴렸습니다. 저 사원소 몽크 정말 많이 썼어요. 그래서 바람의 발걸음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데 비무장 방어치에 솔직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된 느낌이라서 조금 그렇고, 몽크는 이제 핵심이 술집사냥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술집사냥꾼이 좋아서 몽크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서 아무튼 그 정도 되는 것 같고, 제가 치권 몽크 한번 얘기 드렸는데 따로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. 치권 몽크는 따로 평가 안 하겠고, 얘가 진짜 과자 묶음 최종판이에요. 얘가 진짜 뭐 이렇게 저렇게 있는데 이거 결국 그냥 철수 능력 달린 이연격이고, 이거 술 먹으면은 기력 회복하는 거 다른 클래스도 다 갖추고 있는 거고, 공연 판정에서 뭐 이런 거 뭐 숙련 이런 거 주는 건데 사실 어떻습니까 이거? 모르겠어요. 숙취의 일격이 생기는데 이거 한번 박으면은 취하거든요. 이걸 두 번 박으면은 수면이 걸려요. 수면이 바로 깹니다. 수면이 딱 1프레임 발생해요. 수면이 걸리면서 피해를 받아서 바로 깨는 판정인 것 같은데, 수면을 걸 때 피해를 안 받으면은 수면에 걸리거든요. 이걸 딱 한 번 써봤는데 그 명예 불레트가 15 피해 이상으로는 피해가 면역이잖아요. 얘한테 이거 두 번 박으니까 수면이 걸려. 그 외의 경우에는 수면이 걸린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수면이 걸리면은 확정 치명타이기 때문에 혼자서 치명타 박을 수 있는 캐릭터라서 굉장히 좋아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안 돼가지고 이거 왜 씀? 약간 이런 느낌이고, 6레벨의 공격 대상 변경, 이거 대응 행동으로 적한테 비무장 피해 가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좀 너무 하자가 크고, 이거만 좀 만약 이거 그 수면만 개선되면은 충분히 좋은 클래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따로 평가는 안 했습니다. 아, 맞아요. 술깨역 있으면 취한 적한테 받던 이점도 다 사라집니다. 그래서 치권 몽크 재미있고 컨셉도 좋고 하는데 그래요. 뭐 명예 1트크를 할 때는 별로 쓸 메리트가 없다 이런 느낌이죠. 11레벨 11레벨은 이제 주정뱅이 행운이라고 이 두 개 소모해서 스킬 체크해서 분리보정 지우는 거 있는데 11레벨까지 찍어가면서까지 먹을 만한 이유가 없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9레벨 술 깨우기 이게 이제 피해 계산식이 좀 높습니다. 비무장 피해 2D8 정신 피해에다가 지혜 보정까지 붙어가지고 9레벨에 가하는 추가 피해 치고는 높은데, 어쨌든 이 전제 조건이 상대가 이 취함 상태에 있어야 되는 거라서 이 취함도 지혜가 높아야지 잘 걸리고 좀 어렵죠, 써먹기가. 자, 4원소 몽크 제가 5회차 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하는 질문을 다 웬만하면 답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. 불뱀의 송곳니가 주력이거든요. 그렇지만 그 6레벨의 4원소 몽크 강화하는 게 있어요. 이게 3레벨의 몽크, 이 4원소 몽크 생성되는 주문 풀인데, 이 중에서 이 4원소 몽크만 배울 수 있는 거, 불뱀의 송곳니 있고 대기의 주먹 있고 얼음덩이 있는데, 이거 말고는 메리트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얼음덩이 모르겠어요. 얼음덩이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. 네. 절망 그 무게로 찍어 누르는 그 영상 찍었을 때도 한번 써봤지만 얼음덩이 모르겠어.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고, 굳건한 대기의 주먹이 한 명만 날리는 건데 거기다 근육내성이라서 로그나 캐스터 계열은 잘 날아가긴 하는데 좀 여러 명 날렸으면 그래도 좀 더 좋았을 것 같고, 그리고 몽크가 6레벨에는 Hold Person 배우고 자결광선도 배우고 정상의 징이라고 이것도 배우고 11레벨에 이렇게도 배우고 하는데 좀 아쉽죠. 저 그냥 이 중에서는 이 Hold Person만 찍고 나머지 것들은 그냥 이거 기력도 막 4개씩 먹어가지고 안 쓰는 게 맞습니다. 11레벨까지 찍을 일이 없어야 돼. Hold Person 배우고 그냥 요거까지만 찍어 먹고, 몽크 4원소 주문 이게 9레벨에 얻는 특전인데 짜잘한 것들만 이제 한가득 오르고, 그나마 특출난 게 이거 지정 대상 2명 늘어나고 이거 한 대 더 때리는 거, 그거 말고 나머지는 다 그냥 다 데미지만 주사위 하나씩 추가되는 거라서 생각해서 이거 2개 가져가는 거지 나머지 것들은 좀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낭만 간지 one tool? 아, 이거 불뱀의 송곳니는 성능pick입니다. 이거는 진짜 성능pick이에요, 이건. 근데 이걸 9레벨에 강화를 안 시켜줘서 아쉽죠. 주력기를 강화를 안 시켜줘. 그래서 열린손의 몽크가 좀 더 낫다고 보는 거죠. 4원소 몽크가 초반에 더 좋고 딜도 세고 중반에서도 활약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, 이 열린손 몽크가 결과적으로는 저 레벨에는 이렇게 뭐 넘어뜨리고 뭐 대응행동 지우고 6레벨 되면은 이제 추가 지혜 보정치 받는 추가 피해도 생기고, 저 레벨에서 저점은 높은데 고레벨 가면은 고점이 높아져. 그래서 이제 열린손 몽크가 좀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불변의 송곳니가 강화됐으면 제 기준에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바뀌어야 돼. 근데 안 되죠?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요. 열린 손이 생각 없이 쓰기도 좋고 가 얼마나 좋아요. 적을 때리면 적이 죽습니다. 사원소 몽크 어때? 불변의 송곳니를 써서 주먹에 화염 피해를 바른 다음에 뭐 해가지고 뭐 계속 계속 이렇게 추가문이 붙지만, 열린 손 몽크는 가서 적을 때리면 적이 죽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원소 몽크보다 쓰기가 더 편하고 더 좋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렇지만 저는 사원소 몽크가 더 좋습니다. 아까도 한번 얘기했다시피 그림자 몽크 얘랑 얘에 있어서 10레벨까지 찍을 이유가 없어졌고 이것만 보고 쓰는 건데 좋습니다. 좋은 건 맞는데 그 딜적인 재미는 조금 덜해요. 쓰려고 하면은 더 좋게 쓸 수 있어요. 상급 투명 받고 애들 죽을 때까지 두들겨 패고 뭐 책임을 받아가지고 은신 플러스 10 받고 그렇게 하면은 진짜로 어쌔신 크리드 할 수 있는데 세팅하는 게 좀 그렇고, 다른 클래스 도움 받는 게 demerit는 아닌데 그걸 위해서 다른 클래스가 강제되면 좀 그렇겠죠. 특히 sorcerer 같은 경우에는 티어 픽은 맞지만 얘를 위해서 상급 투명 배우기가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고, 그렇다고 wizard를 고르기에는 wizard가 조금 맛대가리가 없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좀 그런 점이 좀 살짝 명예 난이도에서 쓰긴 좀 그런 것 같아요. 취권 몽크 모션 재밌죠. 그래서 정말로 모션만 보고 하실 거면은 거인바바에다가 취권 몽크 섞으면은 재밌게 노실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그 발더스 게이트 3 방송으로 컨텐츠로 소모하시고 싶은 분 계시면은 취권 몽크하고 거인바바 섞어서 쓰라고 하세요. 성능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재미로만 보면 재밌습니다. 집중 깨는 용도로 쓰라고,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일리는 있네요. 근데 1프레임 생겼다가 사라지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안 들었어. 광대전용. 그렇죠.
그 예전에는 이 그림자의 몽크가 11레벨에 정신피해 입히는 것 때문에 공명석 들고 싸웠는데, 이제 공명석 더 잘 쓸 수 있는 캐릭터가 있잖아요. 얘도 있고 얘도 있어가지고 그림자 몽크 11레벨까지 버티면서 쓸 이유가 사라지니까, 그런 점에서는 술 깨우기로 이거 지혜 보정치도 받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, 그림자 몽크의 로그 암살자 실전성은 있긴 한데 좀 제약이 좀 있고, 그림자 몽크의 로그 도둑으로 쓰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. 로그 암살자 그림자 몽크 고점은 좋은데 그 고점이 터지려고 하는 그 조건이 어려워서 제가 추천하진 않고, 대신 로그 도둑에다가 그림자 몽크 섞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해봤을 때는 약간 그래요. 제가 그 그림자 몽크 영상 찍을 때도 좀 약간 약팔이용으로 좀 그 조건 달성시키는 장면을 찍으려고 몇 번 했는데, 그 약팔이용으로도 조건 달성되는 게 좀 어려워가지고 그냥 도둑 로그 섞으면은 보조행동 두 개 생겨가지고 하나로는 이제 2연타 때리고 남은 하나로는 그림자 이동으로 사라지는 걸 반복을 하면은 그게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기본적으로 그냥 몽크에다가 도둑 섞는 게 기본 베이스니까 뭐 그런 느낌도 있죠.
손이 저절로 움직여. 용기!
The Testament of Myrkul.